남자들이 이러니까 여자들 불안한 겁니다. 그렇잖아요. 남자들이 정말 남자친구들하고 노는지 아니면 여자를 만나는지 너무너무 궁금하잖아. 우리가 굳이 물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남자친구 친구랑 술자리 하고 있어요. 여자친구 전화 겁니다. 근데 남자친구가 전화를 받았는데 너무 조용해. 그걸 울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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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어, 들어갈 거야. 이러면 100% 의심을 해야 돼. 아니, 별로 꿀릴 게 없으면 그냥 그 자리에서 전화를 받으면 되는데 굳이 왜 나가서 받아? 누군가 있으니까.
아니, 시끄럽잖아.
여자가 있으니까.
시끄러우니까 나가서 바르는 거 아니야. 시끄러워서 조용한 데서 받으려고 이렇게.
아, 그래?
예.
시끄러워서 나가서 받는 거라고?
예.
자, 남자들, 너네 클럽 가서 어떻게 놀아? 어? 클럽 딱 가가지고 막 춤춰. 춤춰. 그래. 어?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전화 받잖아. 번호 받아. 딱 놀다 보니까 어? 그 여자가 없어졌어. 어, 어디 갔지? 지금 여태까지 돌아봤는데 걔가 제일 나았는데? 걸어! 야, 여보세요, 너 어디야? 야, 어디야? 나 여기야! 나갔어! 야, 나가니? 야, 나 여기 있어! 손 들어봐! 손 들어봐! 어디야? 야, 나 여기 있어! 야! 야! 급해?
급하니까.
왜 급해?
아, 몰라.
왜 급해?
급하니까. 아, 그 상황이 다르잖아요.
아, 어이가 없어. 어, 이제 못 웃겠지, 슬슬 남자들. 남자들이 항상 내가
tvN TV10 즐거움의 시작. tvN.